아, 결혼식 너무 중요해. 잘해야지, 예쁘게 해야지, 알뜰하게 해야지, 성공적으로 해야지, 후회 안 해야지, 이런 생각 하시면서 하실 텐데, 결전의 그날, 바로 결혼식 날 준비를 꼼꼼하게 못해서 이것저것 실수하시고 이것저것 망치게 되면 너무너무 속상한 일 아니겠습니까? 결혼 준비 기간 전체가 다 수포로 돌아가는 거니까. 안녕하세요. 성장결혼 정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전에 그런 적이 있었어요. 이 신부님은 소위 하이엔드라는 드레스, 드레스 비용만 칠백, 팔백 정도 주셨고, 이렇게 팔뚝 이런데 막 관리도 받으시고 주사도 좀 맞으시고 막 이런 진짜 공을 많이 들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분 결혼식 날 찍은 사진이나 영상이 너무 울어서 <laughs> 결혼식장에서 너무 울어가지고 코가 빨개지고 신부 대기실에서 정말 계속 우셨거든요. 응, 응, 막 이 정도까지 우셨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사진에도 이렇게 좀 약간 지워진 느낌이 나고 빨개지고 코 빨갛고 이렇게 뭐 속눈썹 좀 떨어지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속상했는데, 그 신부님의 페인은 두 가지입니다. 일단 잠을 하나도 못 주무셨다고 했어요. 그렇게 숙면을 주-, 주무셔야 한다고 했는데 아예 못 잤다고 하셨고, 아예 못 자고 긴장되고 그러니까 입맛이 없잖아요. 아예 공복으로 오신 거예요. 너무 신부 대기실에서 우시길래 플래너님 가지 마세요 <laughs> 이러면서 정말 계속 우셨거든요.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제가 그 가족분들한테 초콜릿이라도 조금 사다 달라, 달달한 거를. 그래서 달달한 음료수랑 달달한 초콜릿, 신부님이 좋아하시는 주전부리 과자, 젤리 이런 거를 사다 달라 해서 가지고 오셨어요. 이거를 좀 입에 넣고 오물오물 한번 삼키시니까 어, 조금 나아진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조금 더 드시고서는 조금 진정이 되셨거든요. 이렇게 중요한 결혼식, 이 영상 보시는 본식을 앞두고 계시는 분들, 아, 그런 준비가 있구나, 결혼식 때 꼭 잘 챙겨야지 라고 다짐하시면서 보시면 마지막 결전의 그날, 결혼식 날 정말 마음에 쏙 드는, 후회가 전혀 남지 않는 신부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일단 빠르게 본식 날 일정을 대충 말씀드리면, 결혼식장에는 한 시간 반 정도 전에 도착한다고 생각하시면 여유로워요. 그래서 한 시간 반에서 한 시간 전에 예식장에 도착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그렇게 예식장에 딱 도착하기 위해서 저스트하게 도착하려면 좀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조금 한 시간 반 전에 도착할 걸 예상하면서 약간 넉넉하게 이동 시간이라든지 이런 걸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신부 대기실 바로 사용하지 못하면 예비 신부 대기실이라든지 뭐 계산실 옆에 있는 약간 작은 방이라든지 뭐 그런 세컨 룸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잠깐 쉬실 수 있는데, 그렇게 작은 방에서 쉬시더라도 늦지 않고 가시는 게 결혼식 때는 훨씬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메이크업 샵에는 입고 벗기 편한 옷 필수로 챙겨서 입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신랑님들 같은 경우에는 식장이 좀 거리가 있으면 식장에 도착하셔서 거기서 의상을 입기도 하시거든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 마무리할 때 알록달록한 거 입고 오시면 피부 톤이나 머리 스타일이나 이런 거 좀 매치해서 보기가 어려우니까, 만약에 식장에서 의상을 입으실 거라도 셔츠 정도, 하얀색 셔츠 정도를 이너로 입고 오시면 아마 어렵지 않게 마무리 보시고 어, 좀, 아, 내가 그때 의상이 틀려서 잘못 봤네, 이런 거 없이 어, 마무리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 숙면! 숙면이 제가 정말 강조하는 건데요. 너무 예쁘게 드레스 고르고 헤어 메이크업 하고 했단 말이에요. 당일에 눈이 충혈돼서 오셔서 흰자가 다 빨갛게 충혈이 되면 이거를 사진마다 리터칭을 엄청 안 한 것처럼 자연스럽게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무조건 숙면을 취하고 오셔야 해요. 그래서 본식날, 결혼식 전날 푹 주무시고 오시는 거 일 번으로 중요하고, 한 이, 삼 일 전부터 나 좀 예민한 스타일이야, 계속 잠이 안 와, 긴장돼, 일주일 남았는데 이러신 분들은 한 이틀 정도, 삼 일 정도 이때부터 최대한 숙면하시려고 노력하시고, 결혼식 딱 전날인데 도저히 못 잘 것 같다, 뜬 눈으로 밤새울 것 같다 이런 분들은 약국에서 안전한 수면 유도제 같은 거 구입하셔가지고 결혼식 전날은 드시고라도 푹 주무시고 오시는 게 식 컨디션에 좋을 거예요. 너무 공복이거나 잠을 못 자는 거가, 아, 나 잠이 안 와, 예민한데 내가 어떡해, 예민해서 어쩔 수 없어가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뷰티의 일환으로 예쁜 사진을 찍고 좋은 영상을 남겨서 나의 이 웨딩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려는 뷰티 계획의 일환으로 이거 반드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결혼식 전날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체크리스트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웨딩홀 결제는 당일에 웨딩홀에서 결혼식이 끝나고 합니다. 계산실이라고 있어요. 웨딩홀에는. 그 계산실에 가셔서 식권 나갔던 거 이렇게 체크하시고 뭐 계약서에 표기된 거 보시면서 어, 정산을 하시게 되죠. 그래서 이때 신랑 신부님이 그 정산하시는 데는 참여하시는 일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해요. 그렇지만 어쨌든 식대를 제외하고 어, 대관료, 꽃장식, 뭐 특수연출, 뭐 폐백실 사용 이런 것들 다 합쳐서 식대 제외하고 우리가 결제해야 될 비용이 총 얼마, 그 중에 내가 계약금 얼마 냈으니까 그 나머지 잔금은 얼마, 여기에 플러스 식대 곱하기 하객수가 오늘 내가 내야 할 돈이구나 라고 바로 계산하실 수 있도록 식대를 제외하고 얼마를 내야 되는지를 미리 어, 정리해서 알고 가시면 좋습니다. 약간 혹시 분란이 있을까 봐 걱정이 되시는 꼼꼼한 분들은 계약서를 지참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지참하는 거 잊어버릴 것 같으면 핸드폰으로 찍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웨딩홀에 필요한 준비물, 미리 전송해야 될 것과 당일에 지참해야 될 것 두 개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게요. 미리 전송해야 될 거는 식순 파일, 식장에서 보내주신 식순에서 우리 식순에 맞춰서 내가 수정했던 그 수정된 파일을 식장에서도 알고 진행을 해주셔야 되니까 미리 발송하거든요. 그런 거. 그리고 우리가 고른 축가, 우리가 고른 입장 음악, 뭐 퇴장 음악, 이런 음악들에 대한 엠피쓰리를 직접 고른 음악은 직접 엠피쓰리를 보내드려야 될 수 있어요. 요런 것들. 식전 영상, 어, 예식장 가면 데이트했을 때부터 웨딩 촬영 때까지 요새는 어떤 문구나 부모님한테 쓰는 편지 같은 것까지 넣어서 식전 영상을 보통 상영하잖아요. 요런 것들도 미리 식장에 보내드려 놔야 되는 거기 때문에 미리 잘 전송하시고 예식 전에 전송이 잘 됐는지 식장에 전화해서 확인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당일에 가져가야 될 것, 당일에 가져가야 될 것 열 가지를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일 번 포토테이블용 사진. 예식장에서 사육 사이즈 가로 사진 몇 개, 오칠 사이즈, 뭐 세로 사진 몇 개, 이런 규격에 맞춰서 열 장을 가지고 와주세요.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그 지침에 맞춰서 인화해서 가져가시면 되는데, 이 사진을 예쁘게 잘 전시했다가 다시 예쁘게 뜯어서 드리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럴 때 손상이 되기도 하니까 그 사진은 손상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뭐 디지털 인화 한 장에 백 얼마 하니까 그렇게 인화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식권, 신랑 측, 신부 측 뭐 도장 다르게 찍어서 챙겨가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답례품을 준비하신 분들이 있다면 답례품. 사 번 지퍼가 이렇게 좀 닫힐 수 있는 큰 가방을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접수대에서도 그냥 이렇게 막 열리는 쇼핑백 말고 조금 깊고 큰 여행용 이렇게 보스톤백 같은 거 있잖아요. 지퍼로 좀 닫을 수 있는 거. 그래서 어, 접수대에서는 축의금 봉투를 그런 데다가 넣어서 보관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면 좋고, 신부 대기실에서 가방 순이라고 하시죠? 가방을 들어주는 친구를 이용해서 친구들에게 축의금을 직접 받으려고 하는 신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친구한테 말은 해놨는데 그 가방을 준비 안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내 핸드백에 넣어줘 이렇게 했는데 핸드백이 어, 여밈이 없는, 지퍼나 이렇게 닫히지 않는 핸드백인 경우도 많이 있고요. 깊지 않은 거라서 조금 하다 보면 막 튀어나올 것 같은, 막 터질 것 같은 그런 걸 가지고 오시는 경우도 있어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직접 친구들한테 축의금 받으시려고 하신다면 가방 조금 깊고 좀 이렇게 지퍼도 좀 닫을 수 있는 걸로 가방을 들어주는 친구가 거기에 넣어서 딱 보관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약서, 어, 계산할 때도 필요하고, 신부님 플라워 샤워 하기로 했어요, 뭐 하기로 했어요, 요건 안 하기로 했어요, 이런 얘기할 때 혹시 뭐가 좀 안 맞을 수 있으니까 계약서 지참하시거나 아니면 사진이라도 찍어서 가져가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다음 현금 봉투. 그날 당일에 현금 쓸 일이 꽤 있어요. 메이크업샵에서 나갈 때 valet parking, 그러니까 주차비 그런 거 뭐 오천 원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요런, 아, 요거는 주차비 봉투에다가 주차비 딱 해놓고, 헬퍼 이모님 비용 어, 얼마가 들지 드레스샵이나 플래너에게 전날 물어보면 다 알려주시거든요. 아, 그러면은 삼십만 원이구나. 아, 나는 그냥 이십오만 원 기본이구나. 얘기를 들으면 그거를 헬퍼비 딱 적어서 봉투에 넣고, 그 외에 현금이 들어갈 수 있는 게 웨딩홀 지배인님한테 한번 전화해서 제가 당일에 현금을 드려야 되거나 현금 나갈 일이 있을까요? 라고 한번 물어보시고, 아, 어떤 어떤 게 있다 라고 얘기하면 그거에 해당하는 현금을 준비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조금 가지고 오시는 것도 좋아요. 당일 아침에 소화가 잘 되는 식사를 든든히 하고 오시는 것도 좋은데, 잠을 막 설치다가 늦잠을 주무시기도 하시고 아침에 어, 결혼식 있는 날 뭔가 이렇게 식사를 막 한다는 게 조금 마음이 급하고 그러니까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럴 때 바나나라든지 뭐 두유 이렇게 좀 뭐 이제 드실 수 있는 거라든지, 내가 평소에 어 그냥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는데 소화 잘 되는 음식이야, 나는 저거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음식을 뭐 방울토마토라든지 조금 이렇게 싸우셔가지고 어 메이크업샵 도착해서 어느 정도 하시다가 대기하는 중이라거나 웨딩홀로 이동하시는 중에 조금 드셔서 내가 너무 심한 공복에 막 멘탈이 이상해지지 않도록 <laughs> 식장에서 눈물 눈물 막 이렇게 흘리지 않도록 준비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근데 내가 단 거 별로 안 좋아해도 과일이나 이런 것처럼 약간 달달한 게 좀 텐션도 올라가고 표정 좋아지게 하는 데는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초콜릿 좋아하시면 초콜릿 같은 거 준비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소화 잘 되는 음식을 내가 준비를 못했는데 웨딩홀에 도착해서 담당 지배인님께 제가 아무것도 못 먹고 왔는데 지금 너무 울렁울렁거려서 그런데 뭐 달달하거나 뭐 간단하게 한두 개 이렇게 입에 먹을 수 있을 만한 뭐 쿠키나 뭐 그런 게 있을까요? 라고 여쭤보시면 그런 거 준비해 주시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필요하면, 준비 못했다면 웨딩홀 지배인님께 물어보시고. 팔 번. 어느 상황에 내가 발라도 그냥 딱 내 입술에는 제일 잘 어울려. 어, 내가 뭐 어떻게 초췌해져도 그거 하나 바르면 그래도 좀 화사해져 하는 최애 립이 있다면 하나 준비하시는 것도 좋을 거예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께서 헬퍼 이모님께 내가 바른 립을 덜어주시긴 해요. 그렇긴 한데 베이스도 같이 지워지잖아요. 우리 메이크업 선생님 발라주실 때는 베이스도 꼼꼼하게 있는 상태에서 바르는데 내가 계속 침 묻히고 이러다 보면 베이스 좀 지워지는 거니까 그럴 때는 그렇게 해서 가지고 와주신 걸로 바른 게 조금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기 때문에 완전 최애 립 이런 거 하나 정도는 챙겨놨다가 음, 아주 꺼내기 쉬운 장소에 넣어두거나 하시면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아요. 아홉 번째, 어, 최애 립 정도만 준비하시면 되는 분이 있고 되게 거울을 계속 봐야 되시는 분이 있어요. 어, 이렇게 기름이 계속 올라오시거나 이렇게 뭐 머리를 이렇게 잘 해놔도 금방 죽어서 막 꺼지거나 그런 것 때문에 너무 신경 쓰이고 걱정되고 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아예 조그만한 파우치 하나를 준비해서 신부 대기실에 앉아 계시는 동안에는 이 힙 뒤쪽에다가 그 파우치 안에다가 조그만한 손거울, 내 최애 립이나 내가 땀 나오고 그러면 살짝 할 수 있는 기름종이나 뭐 이런 것들 그렇게 살짝 준비하시는 것도 좋아요. 헬퍼 이모님들은 대부분 음, 기름종이 같은 것도 가지고 계시긴 하거든요. 그런데 또 나한테 맞는 게 따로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에 좀 예민하신 분이라고 하면 준비해서 딱 그 파우치 안에 넣었다가 입장하시게 될 때 내 가방에 그냥 딱 넣어두고 들어가시면 도움이 좀 되시겠죠? 십 번 반지. 식장 도착하시면 우리 웨딩 반지로 이제 사진 찍어주시는 작가님께서 신랑 신부님 반지 예쁘게 연출해서 찍어주실 수 있으니까 꼭 커플링, 웨딩링 준비해서 가시면 되고, 음, 난 안 찍어도 돼 그런 사진, 그러면 안 가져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 대답을 좀 해드릴게요. 신부님, 어, 꼭 해야 되는 거 있냐? 네일, 페디, 그리고 제모 뭐 이런 것도 물어보시는데 네일은 깔끔하게 정리만 되면 상관없습니다. 음, 네일 케어는 안 해도 되지만 매니큐어 반만 남아있고 이런 거 없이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된다. 페디큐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드레스샵에서 나오는 슈즈가 음, open toe 이런 거 있어요. 발톱이 무조건 보이거든요. 그럴 때는 페디큐어가 필수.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닫혀져 있는, 어, 구두다, 앞에 이제 뾰족한 구두다 이런 거면은 사실 안 하셔도 상관은 없죠. 어쨌든 그런 건 우리 상황에 맞춰서 제모는 그래도 한 이, 삼 일 전에 해야 되겠다. 그리고 웨딩 슈즈 드레스샵에서 대여해 주시는데요, 보통. 근데 이제 이게 엄청 화려하고 예쁜 건 아닐 수 있으니까 그런 슈즈를 원하시는 분들은 본인 거를 꼭 챙겨서 가져가셔야 합니다. 그때 내가 내 드레스 고른 거에 있어서 그 기장이 내가 구 센티미터여야 예쁠 수도 있고 십 센티미터 넘어야 예쁠 수도 있고 한 오 센티미터만 넘어도 무방할 수 있거든요.
저 웨딩 슈즈를 살 건데 몇 센치를 사는 게 좋을까요? 라고 드레스샵에 물어보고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웨딩 슈즈를 구입하실 분이라면. 그 다음 신랑님 챙길 거. 우리 신부님은 의상이나 신발이나 뭐 위에 속옷까지 다 헬퍼 이모님이 드레스샵에서 챙겨서 나와주시는데, 신랑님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다 챙기셔야 하기 때문에 신부님이 좀 도와주시면 좋아요. 일단은 수트, 그리고 이 수트 안에 입는 셔츠를 새 셔츠야 저거 새 거 입을 거야 라고 해서 비닐봉지 안에 그대로 두는 경우 있는데 빳빳하게 잘 다려서 가지고 오셔야 돼요. 잘 다린 다음에 집에다가 탁 걸어 두시고 그냥 오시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절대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잘 다려서 전날 밤에 반드시 이동할 차량에 넣어 두시고 오시는 걸 강추드립니다. 음, 남 일이 아니에요. 정말 자주 그러세요. 촬영 때건 본식 때건. 그리고 정장 양말 반드시 챙겨야 돼요. 목 긴 거, 목 짧은 양말 절대 안 됩니다. 웨딩 촬영 때처럼 웨딩홀에서도 앞에 한 십 분 정도 신랑 신부님 연출 컷들 많이 찍어요. 다리 꼬고 앉는 포즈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목 긴 신사용 정장 양말 꼭 신으셔야 돼요. 부케는 당일에 메이크업샵으로 와 있을 거예요. 사전에 플래너님한테 아, 부케는 그날 당일 오는 거죠? 뭐 잘 체크돼 있죠? 한 번 정도 물어보시는 걸로 충분하겠습니다. 그리고 축가, 축가 부르시는 분들 식장에 조금 일찍 도착하셔서 거기서 미리 사전에 리허설 하실 수 있어요. 그 엠알 있으면 그 엠알에 맞춰 노래 해보고 할 수 있거든요. 리허설 할 수 있다는 점 미리 알려주시고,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은 식장마다 약간 다를 수 있으니까 식장 담당 직원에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죠? 이동 차량 같은 경우도 요새 타다 같은 것도 많이 이용하시고 아직도 뭐 웨딩카도 많이 이용하시고 그러는데, 내가 운전할 거면 상관없지만 누구 친구를 부르거나 혹은 타다를 부르거나 할 거라면 샵에서 끝나는 시간, 아웃하는 시간, 그리고 메이크업샵 중에는 골목 안쪽에 있어서 일찍 와도 대기할 수 있는 공간이 없는 곳들도 있어요. 그런 건 너무 일찍 오면은 그 주변을 뱅글뱅글 돌다가, 왜냐면은 강남, 청담동 특히 이런 쪽에는 어, 잠깐 차가 정차할 만한 곳이 너무 없는 데가 많아요. 그동안 뱅글뱅글 돌고 있어야 될 수도 있어. 이런 것도 좀 미리 말씀 주시면 좋겠죠? 딱 시간 맞춰 타다 예약해서 부르시거나 이런 게 아주 간편하긴 하실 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리무진 엄청 긴 거 막 그 기차같이 생긴 리무진들도 청담동에 성수기에 보면 많이 오시거든요. 엄청 어렵습니다. 이 골목을 들어가고 하기가 어려워서 진짜 예전에 한 번은 너무 여기가 복잡한데 신부님 늦을 것 같으니까 웨딩드레스 다 차려입고 그 골목을 막 걸어서 나간 적이 있어요. 음, 누굴 위한 리무진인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결혼식이 다 끝나고 나도 이렇게 좀 인사해주고 그러려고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끝났다고 막 추링이 입고 그러지 마시고, 결혼식 딱 끝나고 어, 딱 입을 갈아입을 의상, 뭐 신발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준비하시면 그때까지 남아있었던 친지분들, 친구들이랑 기념사진도 한 장 찍고 이럴 때 민망하지 않겠죠? 그리고 허니문을 바로 떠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허니문 가방 꼭 챙기셔야 하고, 거기에 티켓, 여권, 숙소 바우처 이런 것도 꼭 챙기셔야 하는데, 그런 걸로부터 시작해서 허니문 떠날 때 챙겨야 할 것들이 또 엄청 많잖아요. 또 이만한 보따리가 있기 때문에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를 드리고요. 다음에 허니문 준비물은 다시 한번 제가 또 쏠쏠한 정보들을 준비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혼식을 앞두신 분들 어떤가요? 어, 뭔가 기분이 좀 떨리고 하, 긴장되고 실수할까 봐 걱정되고 그런 마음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제대로 된 웨딩 플래너와 준비했고 제대로 된 업체를 이용했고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큰 사고가 있을 게 없습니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뭐 사회자가 말실수를 하던지 뭐 이런 거 괜찮잖아요? 그런 것들 다 웃으면서 좋은 추억으로 넘어갈 수 있는 일들만 남아있는 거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그날 내 인생의 어떤 첫 주인공이 되는 파티를 즐겨보겠다, 이런 마음으로 약간 릴렉스 하시면 그날 좋으실 것 같고, 결국 그날의 아름다운 기억은 내 뇌리에 남는 건데 어, 손에 잡히는 결과물은 사진과 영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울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날 너무너무 좋은 멘탈, 좋은 컨디션, 음, 그런 마음으로 방긋방긋 예쁘게 웃으면서 좋은 사진, 좋은 영상에 기록물을 남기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게 일 년 전체 우리가 신경 썼던 이 모든 것들을 그 한 장의 사진, 그 영상에 다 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푹 주무시고 그리고 좋은 컨디션으로 너무 공복 아니게 너무 배고프지 않게 오시는 거 너무 중요하니까 이 부분 반드시 잘 챙겨주시고, 제가 메이크업샵에서 항상 말씀드려요. 나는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아름답게 태어났어, 이런, 이런 무드로 하셔야지 더 예쁘고 더 아름답습니다. 친구들에게 나 괜찮아? 어, 좀 이상하지 않아? 살 좀 덜 뺐지? 너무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예쁘게 우아하게 어, 친구들이 막 칭찬해주면 어, 고마워, 이렇게 그런 무드로 아주 예쁜 사진 그렇게 찍히시면 나중에 후회가 없으실 거예요. 그럼 이 영상 보신 분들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다운 신부로 너무너무 행복한 웨딩데이 보내시기를 제가 응원하고 기원합니다. 앞으로 더 여러분들 인생과 결혼, 결혼 준비에 도움이 되는 쏠쏠한 지식, 정보, 이야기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